<laughs> 안녕하세요. 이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하도 매일 두유 추천을 해가지고 검정콩 맛을 산 송파구 불주먹님이 드셔보시고 저의 홍보에 감동받아서 저에게도 한 박스 선물을 주셨어요. 근데 선물 주는 조건이 민현이 포스터 앞에서 인증해라 이거였어가지고 방송을 켠, 아니 방송이래. 영상을 켰는데 지금 좀 신났어요. 두유도 신나는데 원래 이 옷이 제가 6월 달에 친구들하고 제주도 갈 때 색 맞춰야 돼가지고 산 건데 그때는 팔이 진짜 엄청 <clears throat> 꼈거든요. 그러니까 맞긴 맞는데 거의 몸이 최절정으로 내 몸에 막 찡긴 느낌? 팔이 진짜 편해졌어요. 지금도 찡기긴 하는데 팔 운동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고 일어났는데 입을 게 없어서 입었는데 괜히 기분이 좋아졌어요. 두유 가져올게요. <laughs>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전 약간 무맛 나는 두유 좋아해가지고 다이어트 할 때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이쪽에 민현이 큰 액자가 있는데 그거는
좀 높이가 안 맞아서 이렇게 그냥 포스터 앞에 이제 했으니까 손.
주먹님 <laughs> 맛있게 먹을게요. 뭔가 먹방 같네요, 이러니까. 맛있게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살 열심히 뺄게요.
아, 브로콜리 냄새 싫어. 호박 너무 많나? 뭐 하려고 그랬냐? 그냥 볶을 거야. 언니 아니야. 좀 하나도 안 하고 볶을 거야. 입만 대서 못 먹어. 이거 짧게 안 잘라도 돼, 그냥. 알아서 먹게. 남겨 좀. 야채 볶을 거야. 이거 다 담아놓고 씻으려고 그래, 이거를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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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잘하거든, 정리? 언니가 안 하거든? 언니가 정리 안 하는 거거든? 맞아, 아니야.
엄마 이물 먹어도 되지?
천만들을 두자네.
코 건들면 아파.
어떡해?
빨리 먹고 약 먹어야 돼.
염증 때문에 그런다고?
응, 염증이 생긴 것 같대.
네가 지금 몸에 나쁜 것들이 못 빠져나가서 약 먹지 말고 그냥 견뎌 그냥. 엄마처럼 돼 또.
난 약발 잘 받아.
빠져나오게 먹으면 주저앉히잖아. 약발 잘 받는 게 아니고. 중국은 봉투만 있으면 저거 하더만.
무자식이 상팔자요 가지 마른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지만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꽃이 피고 비가 온 해엔 또 쨍하고 햇뜰 날이 온다. 성황수용역도
꽃놀이. 약국 이름도 누구? 저 위에. 응.
행복이 행복합니다. 힘내세요.
소비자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고 또 소상공인 사장님도 손님들이 많이 오시니까 좋고 또 농민들은 또 많이 팔려서 좋고.
그렇죠.
근데 그 방법을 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또 제가 준비했습니다. 이런 혜택 정말 많은 분들이 좀 혜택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는데요.
네.
자, 제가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G맵, 그러니까 제로페이 G맵 애플리케이션에 들어가시면 바로 이 농화 쿠폰 가맹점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매장을 확인하시고
아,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
복숭아도 제가 키웠습니다. 이 복숭아도 제가 키웠습니다. 정말 정겹네요. 우리가 아프니까 남는 없죠. 네.